안녕하십니까. 전 이현우라고 합니다. 전 우리 가족을 소개하려고 합니다. 우가수라고 할 수 있겠네요. 저희 가족은 총 5명입니다. 든직하고 멋진 아빠, 섬세하고 키를 잘하시는 엄마, 똑똑하고 예쁜 연희 언니, 발랄하고 그림 잘 그리는 지호 언니, 그리고 지금 말하고 있는 저 연우입니다. 저희 가족은 투닥투닥하긴 하지만 사이가 좋고 서로를 아껴줍니다. 우리 세 자매는 별칭이 있습니다. 이름의 알을 따서 연지연이라고 부릅니다. 그래서 자연스럽게 엄마는 연지연 엄마이고 아빠는 연지연 아빠입니다. 우리 세 자매를 한 번에 부르실 때는 연희야, 지호야, 연우야 하지 않고 연지연 이러면 우리 셋은 열심히 뛰어갑니다. 우리 집에는 연지연을 닮은 인형도 있습니다. 세 자매의 특징을 살려서 엄마 친구분께서 인형을 만들어 주셨습니다. 그리고 연지연을 예뻐해 주시는 어른께서 감귤 모자를 사주셨는데 너무너무 예뻐서 거의 쓰고 지냅니다. 앞으로 저희 가족은 더 행복하고 더 예쁘게 지낼 것입니다. 모두 우리 가족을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으로 저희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